건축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쇼핑센터의 모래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중심 상점들 사이의 모래 길이는 100m를 초과하지 않아야 하며 길이 40에서 50m마다 변화를 주는 것이 바람직하다. 연속적인 주제를 선적으로 관계성 깊게 표현하기 위하여 전경으로 펼치도록 연출하는 것으로 맥락이 중요시될 때 사용되는 특수전시기법은? 정답 2번 파노라마 전시. 다음 설명에 알맞은 극장 건축의 평면 형식은? 가까운 거리에서 관람하면서 가장 많은 관객을 수용할 수 있다. 객석과 무대가 하나의 공간에 있으므로 양자의 일체감이 높다. 무대의 배경을 만들지 않으므로 경제성이 있다. 정답 1번 에리너형. 아파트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메조넷형은 평면 구성의 제약이 적어 소규모 주택에 주로 이용된다. 학교 운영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교과교실형은 초등학교 저학년에 대해 가장 권장되는 방식이다. 다음 중 단독주택의 현관 위치 결정에 가장 주된 영향을 끼치는 것은? 정답 4번 도로와의 관계. 도서관의 열람실 및 서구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열람실은 성인 1인당 3.0에서 3.5제곱미터의 면적으로 계획한다. 다음 중 건축계획에서 말하는 미의 특성 중 변화 또는 다양성을 얻는 방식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4번 대칭. 공장 건축의 레이아웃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레이아웃이란 생산품의 특성에 따른 공장의 건축 면적 결정 방식을 말한다. 주택단지 도로의 유형 중 쿨데삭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우회도로가 없기 때문에 방제상 불리하다는 단점이 있다. 사무소 건축의 실단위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개실 시스템은 연속된 긴 복도로 인해 방 깊이의 변화를 주기가 용이하다. 미술관 전시실의 순회 형식 중 연속 순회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4번. 전시실을 순서별로 통해야 하고 한 실을 폐쇄하면 전체 동선이 막히게 된다. 사무소 건축의 코어 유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양단 코어형은 수직 동선이 양측면에 위치한 관계로 피난에 불리하다는 단점이 있다. 비잔틴 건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평면은 주로 장축형 평면 라틴 십자가에 사용되었다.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갖는 에스컬레이터 배치 유형은 점유 면적이 다른 유형에 비해 작다. 연속적으로 승강이 가능하다. 승객 시야가 좋지 않다. 정답 1번 교차식 배치. Closed system의 종합병원에서 외래진료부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중앙주사실 약국은 정면 출입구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둔다. 다음 중 다포식 건축으로 가장 오래된 것은? 정답 4번 심원사 보광전. 다음 중 시티 호텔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비치 호텔. 고대 그리스의 기둥 양식에 속하지 않는 것은? 정답 3번. 컴포지트식. 주택의 동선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동선의 3요소 중 속도는 동선의 공간적 두께를 의미한다. 수직굴삭, 수중굴삭 등에 사용되는 깊은 흙파기용 기계이며 연약지반에 사용하기에 적당한 기계는? 정답 2번 clamshell. 철근의 가공 및 조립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경미한 녹이 발생한 철근이라 하더라도 일반적으로 콘크리트와의 부착 성능을 매우 저하시키므로 사용이 불가하다. 건축주 자신이 특정의 단일 상태를 선정하여 발주하는 방식으로서 특수공사나 기밀보장이 필요한 경우 또 긴급을 요하는 공사에서 주로 채택되는 것은? 정답 4번 특명 입찰. 문 위틀과 문짝에 설치하여 문이 자동적으로 닫혀지게 하며 개폐 압력을 조절할 수 있는 장치는? 정답 1번. 도어체크. 건축석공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1번. 건식쌓기 공법의 경우 시공이 불량하면 백화현상 등의 원인이 된다. 벤치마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건축물 기초의 너비 또는 길이 등을 표시하기 위한 것이다. 방부력이 약하고 도포용으로만 쓰이며 상온에서 침투가 잘 되지 않고 흑색이므로 사용 장소가 제한되는 유성 방부제는? 정답 4번 콜타르. 시멘트 600포대를 저장할 수 있는 시멘트 창고의 최소 필요 면적으로 옳은 것은? 단, 시멘트 600포대 전량을 저장할 수 있는 면적으로 산정. 정답 1번 18.46제곱미터. 시멘트, 모래 잔자갈, 안료 등을 섞어 이긴 것을 바탕 마름이 마르기 전에 뿌려붙이거나 또는 바르는 것으로 일종의 인조석 바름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정답 4번 라프코트.
용접 작업 시 용착금속 단면에 생기는 작은 은색의 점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1번. PCI. 달성가치를 기준으로 원가관리를 시행할 때 실제 투입원가와 계획된 일정에 근거한 진행성과 차이를 의미하는 용어는? 정답 1번 CV. 시멘트 200포를 사용하여 배합비가 1대 3대 6의 콘크리트를 비변했을 때의 전체 콘크리트량은? 단, 물시멘트 비는 60%이고 시멘트 1포대는 40kg이다. 정답 2번 36.36 세제곱미터. 타일 공사에서 시공 후 타일 접착력 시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시험 결과의 판정은 타일 인장 부착 강도가 10메가파스칼 이상이어야 한다. 창면적이 클 때에는 스틸바만으로는 부족하고 또한 여닫을 때에 진동으로 유리가 파손될 우려가 있으므로 이것을 보강하고 외관을 꾸미기 위하여 강판을 중공형으로 접어 가로 또는 세로로 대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정답 1번 멀리온. 벽돌조 건물에서 벽량이란 해당 층의 바닥 면적에 대한 무엇의 비를 말하는가? 정답 2번 내력벽 길이의 총합계. PMIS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공정진척도는 구체적으로 측정할 수 없으므로 별도 관리한다. 콘크리트 거푸집용 박리제 사용 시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거푸집뿐만 아니라 철근에도 도포하도록 한다. 다음 중 도장공사를 위한 목부 바탕 만들기 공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바니쉬칠. 건축용 목재의 일반적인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섬유 포화점 이상에서는 목재의 함수율이 증가함에 따라 강도는 증가한다. 건축공사에서 V2의 사고 방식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 제품 위주의 사고. 연약한 지반에서 기초의 부동침하를 감소시키기 위한 상부구조에 대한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폭이 일정한 경우 건물의 길이를 길게 할 것. 강구조 용접에서 용접 개시점과 종료점에 용착금속의 결함이 없도록 임시로 부착하는 것은? 정답 1번. 엔드탭. 다음 각 구조 시스템에 관한 정의로 옳지 않은 것은? 정답 3번. 이중골조 방식 횡력의 25% 이상을 부담하는 전단벽이 연성 모멘트 골조와 조합되어 있는 구조 방식.
구독, 좋아요.